아, 정말 흥미롭네. 기록해둬야겠어. 여행자님? 여, 여긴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쉬는 날이라 여기서 자연을 관찰하고 있었어요. 아니요, 저쪽에 흰 비둘기들 보이세요? 그렇지만 비둘기는 충분히 높고 안전하고 인적 드문 곳에서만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을 드러내거든요. 아, 보이세요? 유적 가디언의 움직임은 비둘기의 생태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게 바로 제가 궁금한 점이에요. 예전에 참새가 유적 가디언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누가 다가가면 유적 가디언이 다시 움직이더라고요. 이것도 공생관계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음, 둘 사이에도 교류할 수 있는 언어나 신호가 존재할까요? 자동장치에 대한 신뢰는 각인 현상처럼 유전되는 본능일까요? 아니면 저들이 우리 생각보다 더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생물의 비밀은 아직 무궁무진해요. 더 많이 알고 싶어요. 고마워요. 제 생각을 나눌 수 있어서 기뻐요. 예전에는 실험실에서 혼자 실험하는 시간이 제일 보람차고 즐겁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방식으로 휴가를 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 돼. 이 정보는 글의 소재로 삼을 수 없어.
음, 가장 큰 문제는 가격 책정인가? 음, 왔나? 앉아. 와이너리의 최근 생산량과 판매량 보고서를 보고 있었어. 괜찮아, 다 봤으니. 큰 문제는 아니야. 단지 기후 영향으로 지난번 포도 생산량이 하락했더군. 엘조가 바로 대처해준 덕분에 술의 품질에는 문제가 생기지 않았어. 내가 해결해야 하는 건 가격 문제뿐이지. 우리의 공급량은 줄어들었는데 몬드와 외부의 수요는 그대로야. 이럴 때는 가격을 신중히 책정해야 하지. 맞아. 수요가 공급보다 많을 땐 보통 이익을 더 챙기려고 하기 마련이야. 유통업자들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다운 와이너리는 가격을 인상하지 않겠어. 양조 사업을 오래 해온 만큼 와이너리의 술은 이미 몬드 사람들 삶의 일부가 되었으니까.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다운 와이너리에 얽힌 모두의 추억을 망칠 이유가 없지.
내가 돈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의외인가? 엘저는 바로 납득하고 유통업자를 찾아갔는데 말이지. 참, 모처럼 와이너리에 왔는데 마실 거라도 한 병 줄까? 사양할 거 없어. 마침 무알코올 사과주를 마실까 했는데 같이 한잔 하겠어? 무알코올 사과주는 개봉 후 첫 잔이 가장 향이 좋아. 자, 마셔봐.
안 돼. 이 정보는 글의 소재로 삼을 수 없어.
애군 타파!
얌전히 있어.
사라져라!
이건 어때?
채! 지금 선고한다! 망할!
감기 조심. 얼어붙.
올림플 고리!
형님! 타!
애군 타파!
이건 어때?
세계!
올림플 고리!
얼어붙어라.
꽃이여, 타올라라!
하!
채!
번개의 힘으로 정!
얌전히 있어.
핫! 자!
형님! 거기
얼어붙어라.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
지금 선고한다! 망할! 채!
선선한 밤이네. 무예를 단련하기 좋겠어. 그거 알아? 검술 동작을 하나씩 되짚을 때마다 여정의 추억도 머릿속에 떠올라. 어디에 있든 검을 쥘 때면 너희와 함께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북두 누님에게 휴가를 냈어. 나타에 가볼까 해. 지금 짐을 싸고 있는데 기대 가득한 이 기분도 여행의 일부겠지? 같은 길 위에 있는 한 금방 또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때는 좋은 술을 준비할 테니 잔을 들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자.
살 거야 말 거야? 언제까지 읽게?
이게 당주가 말한 그 책인가? 자네로군. 나는 당주의 부탁으로 책을 몇 권 사러 나온 참이네. 이건 일부에 불과하네. 여기에 없는 책은 주인장에게 따로 주문해 놨지. 예전엔 읽지 않다가 최근 당주가 재촉하기에 몇 권 읽어보았네. 막상 보니 생각보다 흥미로웠지. 이나즈마의 이야기 형식은 역시 리월의 것과는 크게 다르더군. 음, 허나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 무엇이 좋고 나쁘다 할 수는 없겠지. 음? 그 책이라면 라이덴 쇼군의 무예를 생동감 넘치게 묘사했다고 생각하네만, 특히 등장인물들이 무상의 일태도에 대해 탐구하는 장면은 무척 흥미로웠지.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군. 나는 당주에게 책을 전해야 해서 이만 가보겠네. 다음에 또 보세나.
사부님, 이거 봐주세요.
음, 나쁘지 않구나.
이 다음 초식은 중심을 잡고 창을 꽉 쥐고 앞에 빈틈을 보이지 말고. 어, 여행자 오빠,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네.
전혀. 안 그래도 내 성장을 보여주고 싶었는걸? 핫!
좋아, 계속하거라. 대추꽃이 옷깃에 떨어지듯 버드나무가 벗을 보내듯 대추꽃 삼식으로 시작해 버드나무로 잇는 거야.
대추꽃 먼저 앞으로 찌르고 다시 위로. 핫!
계속해서.
두, 둥근 꽃창이요? 사부님, 이 창법은 어떻게 있죠?
창이 네 손에 있으니 손이 이어진다면 창도 따라 이어지겠지.
원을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높이 밀어올리면? 핫!
잘했다.
네, 사부님. 지금 바로 다시 해볼게.
<laughs>
어, 그치만 평소보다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음, 사부님이 그러셨거든. 배움은 근면하면 깊어지고 게으르면 쇠퇴한다. 내일부터 이틀간 쉬려고 하는데 그렇다고 매일의 단련을 빼먹을 수는 없으니까 오늘 몇 배로 해두려고 했어.
요요, 옷이 망가지기도 전에 수선하는 법이 있더냐. 다 같은 이치란다. 이리 오거라. 머리가 헝클어졌으니 다시 묶어주마.
네, 감사합니다, 사부님.
향상심이 있는 건 좋은 일이고 배움은 근면하면 깊어진다는 말도 옳다. 그러나 머리를 묶을 때처럼 적당히 느슨할 줄도 알아야 해. 그러니 놀 때는 마음껏 놀고 그 뒤에 마음을 다잡아 학습에 매진하거라. 놀고 싶은 마음으로 창 연습을 하는 건 노는 이만도 배우는 이만도 못해.
응, 이해했어요. 그럼 가서 신나게 놀고 올게요.
<laughs> 그래, 어디 갈지는 정했고?
네, 치치랑 경책 산장에 놀러 갈래요. 비가 많이 오고 작물이 무엇보다 산과 들의 혀...
그래, 가.
걱정 마세요, 사부님. 저 창술이 많이 늘었다고요. 이젠 저 말고 친구도 지켜줄 수 있어요. 아, 사부님도 저 없는 며칠 동안 식사 잘 챙겨 드시고 몸 건강히 계세요.
그래, 그러마.
그럼 저 연습 계속할게요. 대추꽃이 옷깃에 떨어지듯. 아, 생각났다. 벗을 보내듯.
갓 구운 싱싱한 흐로구이요. 정말 상점은 최고의 만족을 드립니다.
어머어머, 향릉, 너 오늘 향기가 참 좋네. 음, 좀 더 맡게 해줘.
냄새 좋지? 이 향고는 앵아 언니가 만든 새 제품인데 아까 시험용으로 한 상자 받았어. 어? 여행자 왔어? 이리 와서 내 손목 냄새 좀 맡아봐. 되게 좋지?
오, 너도 본 당주처럼 후각이 예리하구나. 이 향고의 향을 정확하게 맞췄어.
맞아. 며칠 전에 앵아 언니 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언니가 뭘 고민하길래 가서 물어봤거든? 그랬더니 매력적인 새 향고를 만들고 싶은데 몇 날 며칠을 고민해도 영감이 떠오르질 않더라는 거야. 참신하고 인기를 끌만하면서 지금까지 누구도 만들지 않은 향이 뭐가 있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해줬지. 지금까지 향고엔 대부분 꽃과 풀을 썼지만 요리의 맛을 향고에 접목시켜도 분명 재미있을 거라고.
음, 참신하고 재밌긴 해. 근데 오래 맡으면 점점 배가 고파져. 들어봐, 향릉. 본 당주의 배가 꼬르륵거리잖아.
<laughs> 그거야 문제없지. 어서 들어와. 행인두부 두 접시 만들어 올게. 음, 향고 효과가 확실하네. 다음에는 흐로어 구이향 향고를 만들어 달라고 할까? 아니면 황금 새우볼향.
중원내장탕 맛있고 저렴합니다.
자, 올리풀 고리!
얼어붙어라.
조림!
얌전히 있어.
똑바로 서야 할걸?
으.
심판한다. 아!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사라져라!
얌전히 있어. 이건 어때? 얼어붙어라.
지금 선고한다.
어? 너 좀 피곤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었어? 굳세구나. 그래도 무리하는 건 좋지 않아. 오늘은 잠시 쉬어. 마침 나뭇잎이 있으니 한 곡 연주해줄게. 바람이 불어오는 곳부터 아득히 먼 미래까지 이 선율이 너와 함께하길 바래.